박명수는 데뷔 당시 독특한 외모로 주목받았습니다. MBC, 사기, 공채 개그맨이고 데뷔 전 KBS 방송 프로에서 방청객으로 참여한 적이 있는데요. 당시 MC였던 손범수는 외모가 독특하여 데뷔를 하게 된다면 신기하게 생겨 뜰 것 같다고 칭찬해줬습니다. 게스트로 참석한 방실이 또한 특이한 외모를 보고 박명수에게 연예계 데뷔를 제안했습니다. 이름은 한 개인데 별명은 700개가 넘는 별명 부자입니다. KBS 생생정보통에 별명이 가장 많은 연예인으로 소개되었고 자음 한 개당 별명이 10개가 넘어가며 가장 많은 자음 개수는 비읍으로 158개, 나무위키 항목에 기록되어 있는 별명 개수만 765개에 달합니다. 대표적인 별명으로는 거성, 점오, 1.5인자, 흑채 1기 개그맨, 하찮은, 차는이형, 고유명수, 서래마을 민머리, 서래마을 고길동, 방배동 살쾡이, 십잡스, 웃음사냥꾼, 웃음사망꾼, 명수새끼 등이 있습니다. 많은 개수의 별명만큼이나 특이한 별명도 많은데요. 한머리 두냄새, 원머리 투냄새 캡틴 곰팡이, 머리엔 석탄, 얼굴엔 기름, 아래에선 가스, 생화학 무기 소지자, 분비물계의 선구자, 분비물 전문 액션 배우, 개그계의 내장산 등이 있습니다. 박명수는 촬영 중 한 소녀에게 박명수 오빠 잘생겼어요 라는 말을 듣고 거짓말하지 마 라고 말했는데 그 소녀는 죄송해요 진짜 거짓말이었어요 라고 답한 일화가 있습니다. 박명수는 자신의 딸 민서에게 방송에 나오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예를 들면 박명수는 못생겼다라는 악플이 달린다고 설명하자 아빠는 못생긴 게 맞아요 라고 대답했고 무한도전 웨딩 특집에서 외계인이 탐낼 만한 얼굴 1위를 차지했으며 김태호 PD와 얼굴 대결에서는 57% 득표율로 승리했습니다. 박명수는 분장계의 마에스트로, 분장계의 얼굴 천재, 분장이야 인물이 사는 남자라는 수식어가 있을 만큼 분장이 잘 어울리는 개그맨인데요. 소년 명수, 소녀 명수, 조커, 할리퀸 분장이 대표적입니다. 노홍철은 명수형은 분장을 하면 이목구비가 뚜렷해진다. 박명수 본인은 나는 할로윈데이 때 분장을 하지 않는다. 안 해도 한 줄 안다. 다들 가면 쓰셨냐고 묻더라. 조커 닮았다 라는 질문에는 조커는 내가 존경하는 분이라고 답했습니다. 박명수는 개가수, 개그맨 중 가장 성공한 가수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규 4집, 싱글 15개를 발매한 8집 가수이며 2000년대 초반 나 박명수 CD 샀다라는 글이 유행했는데 글의 제목은 3초 만에 웃겨주마였습니다. 음반이 나오는 족족 망해서 생긴 드립인데요. 쿨이 바다의 왕자를 불렀다면 국민 여름가요가 되었을 것이다라는 드립도 존재합니다. 앨범이 자꾸 망하는데 왜 계속 내냐는 기자의 질문에 앨범은 실패하면 개그 소재가 되고 성공하면 돈을 벌기 때문에 잃을 게 없다고 답했습니다. 8집 가수이지만 생목 창법을 구사하는데요. 난 목으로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1절만 부르면 목이 쉬어서 라이브를 못한다고 밝혔고 난 가사를 틀리지 않는다. 나는 립싱크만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명수는 한국 가요계 라이브 공연 역사에 한 획을 그은 가수이기도 한데 오동도 사태, 독도 사태, 올림픽대로 사태가 있습니다. 오동도 사태는 김태호 PD가 평가하길 아직까지도 오동도 시민들을 악몽에 시달리게 만든 사건이라고 말했습니다. 삑사리를 두 번을 냈고 박명수 본인도 오동도 사건은 가요 100년 사이에 있어선 안 될 비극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급형 이승철, 언럭키 이승철이라 불린 만큼 외모와 목소리가 흡사하며 이승철의 노래 잊었니를 익히 내리면 박명수의 목소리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잊었니 날 잊어버렸니? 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본인 스스로 쩜오 예능인 1.5인자라고 말합니다. 유재석은 무한도전에서 박명수에게 박명수씨 정말 본인이 2인자라고 생각하나요? 라고 물었고 박명수는 쩌모라고 대답했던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경규는 박명수를 평가하길 2인자도 본인 스스로를 너무 높게 친 거다. 2인자가 되면 1인자 외에는 올라갈 곳이 없는데 1인자가 될 제목이 아니다. 그 대신 3, 4인자 정도로 가면 아주 오래 갈 수 있는 타입이라고 평했습니다. 박명수 본인도 내가 방송을 맡으면 방송의 사주를 못 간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맥가이버라는 별명도 있으며 방송의 맥을 가위질해서 잘라먹는다는 뜻입니다. 무한도전 작가가 평가하길 박명수가 오늘 녹화 재미없었다고 하면 대박이고 너무 즐거웠다고 하면 쪽박이라는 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박명수는 유재석을 피만 안 섞인 형제다. 세상에서 두 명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바칠 수 있다. 내 딸 민서와 유재석이다 라고 말했으며 유재석이 방송 중 1,000만 원만 빌려달라고 말하자 너한테는 2억까지 빌려줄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유재석이 쉬는 날 박명수에게 전화해 명수형 뭐해? 할 일 없으면 와서 세차 좀 하라고 말하자 진짜 세차를 했다는 설도 존재합니다. 무슨 욕을 해도 밉게 들리지 않는 희귀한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박명수가 식당에 들어가서 밥 가져와 라고 소리쳐도 아주머니가 웃으면서 밥을 가져다주며 박명수가 많이 하는 세 마디는 뭘 봐, 닥쳐, 꺼져입니다. 박명수의 초등학교 생활기록부에는 남의 잘못을 잘 이야기한다. 이해력이 좋으며 학습 참여도가 좋으나 끈기가 부족하다. 명랑하나 책임감이 적고 참견이 심하며 그부와 충돌이 있다. 소견이 좁고 경솔하며 나이에 맞는 행동을 못한다. 천진하고 명랑하나 주관이 없고 나태하며 인내력이 크게 모자라다. 숙제도 거의 하지 않는다고 적혀있는데요. 박명수의 어머니는 때려주세요라고 적었습니다. 박명수는 삼행시 개그의 귀재, 삼행시 개그의 달인, 삼행시의 타짜라고 불리며 박명수의 유명한 삼행시로는 아나바다, 아버지 나를 낳으시고 바지 적삼 다 적시셨네, 펭귄, 팽현숙, 귄카, 인천, 인천이 천안보다 더 좋다, 인제 생각해보니까 천안이 더 좋다, 순발력, 순이의 발냄새, 역해, 성화, 성장 호르몬, 화요일에 맞았어요, 박명수, 박식하기 그지없고 명석한 두뇌를 가진 수재요 등이 있습니다. 유시민도 인정할 만큼의 명언, 어록제조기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너무 늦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시작해라 라는 유명한 명언이 있으며 유시민은 박명수의 어록을 듣고 99% 맞는 말이라고 생각한다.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지만 밖으로 드러내어 말하지 않는 우리 삶의 진실이라고 평했으며 성공은 1%의 노력과 99%의 백이다. 티끌 모아 티끌이다. 원수는 직장에서 만난다. 돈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다.
오는 건 순서 있어도 가는 건 순서 없다. 안 되는 놈은 뭘 해도 안 된다. 돈 드는 거 하지 마라. 백날 해봤자 타고나야 된다. 사람이 배고파야 뭐가 나온다. 일찍 일어난 새가 피곤하다. 감사의 표시는 돈으로 해라. 가난이 창문에 스며들면 문지방으로 행복이 도망간다. 배고픈 것보다 배부른 게 훨씬 낫다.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지 않다. 인생은 한 방이 아니다. 나까지 나설 필요 없다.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알았으면 제발 말을 해줘라. 등이 있습니다. 박명수의 매니저 연봉은 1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니저와 코디 모두 10년 넘게 일하고 있고 매니저는 지금까지 한 번 바뀌었는데요. 매니저는 박명수에 대해 말하길 겉과 속이 너무 다른 사람이다. 주변 사람들을 정말 잘 챙겨주는 사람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매니저 일을 또 하겠나? 라는 질문에 매니저 일을 또 하고 싶지 않지만 박명수의 매니저라면 또 하겠다고 대답했으며 매니저가 교통사고를 당한 이후에는 스케줄마다 본인이 직접 운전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5억 원이 넘는 기부를 했으며 기부는 자동이체다 하고 그냥 이지라고 말했습니다. 20년 가까이 아름다운 재단에 기부 중이며 청각장애 아동의 수술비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5명의 아이들이 박명수의 후원으로 달팽이관 수술을 받았습니다. 가사도우미 남편의 암 수술비를 지원한 적도 있으며 치킨집 운영 당시 알바생의 등록금을 대주고는 나중에 돈 벌면 갚으라고 한 미담이 있고 이 학생은 박명수의 결혼식에 참석해 축의금으로 돈을 갚았으나 박명수는 다시 이 학생의 결혼식에 참석해 100만 원의 축의금을 냈다고 합니다. 즐길 수 없으면 피해라. 정면 승부보다는 측면 승부다. 시작은 반이 아니다. 시작은 시작일 뿐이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인물, 인물백과사전이었습니다. 더 많은 인물에 대해 알고 싶다면 인물백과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